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오늘 매매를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카톡방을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뭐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한 삼 년 정도 카톡방을 운영을 안 했죠. 그래서 계속 해달라고 했는데 계속 안 했는데, 아, 저 뭔가 <laughs> 기분상이죠. 기분 때문에 또 카톡방을 열어버렸네요. 방송하기 전까지 한 오월부터 방송할 거니까 방송하기 전까지만 이렇게 카톡방을 좀 운영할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만들어버렸으니까 어, 수가 없네요. 계속 한번 운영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실시간 방송이 아니라 이렇게 실시간 채팅으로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되고요. 음, 돈 안 받으니까 편하게 참여해 보기 바랍니다. 아침에 이제 장이 여덟 시 사십칠 분이죠. 오늘 카톡인데 옆에는 이제 필명이 나올까봐 제가 가려놨습니다. 그래서 에넥스를 말씀드렸죠. 예, 영상으로도 아마 말씀드린 것 같고, 건설 자재 인테리어 쪽으로 확산될 수 있다. 그래서 에넥스를 받고 에넥스가 이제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고려시멘트랑 노루페인트도 올랐는데 약하죠. 에넥스도 뭐 올랐다가 다 빠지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현대 리바트를 한번 시초가 해보고 싶었어요. 현대 리바트는 한샘이랑 비슷하죠. 근데 한샘은 너무 덩치가 커서 잘 못 가지만 현대 리바트는 한번 튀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매매를 못했습니다. 시가 했으면은 그것도 꽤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 날 수 있었는데 이게 조금 아쉬웠고요. 아침에 충분히 단타가 나올 수 있었죠. 오리콤도 아침에 바로 움직이더라고요. 저도 원래 이걸 좀 들고 있었는데 어, 다 먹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오리콤을 어, 이 정도, 예, 이 정도에 그냥 커트하고 났더니 슈팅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제가 비중을 많이 넣지도 않고 크게 집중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냥 검색식에 있어서 한 번씩 해보는 그런 류의 종목입니다. 종목에 대한 구별이 되게 중요한데 종목에 대한 구별을 좀 계속 해나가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금강철강도 이제 이때부터 계속 설명을 드렸어요. 아홉 시 십 분이죠. 그래서 이 금강철강이라는 종목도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아침부터 이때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움직이면 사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움직이면 사자. 그래서 실제로 움직일 때 진입했었고요. 이 정도에 진입했죠. 여기서 튈 때 이쯤에 아마 매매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니시스도 체크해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까운 게 이제 이니시스입니다. 이니시스가 수급이 있었는데 단주가 올라가면 보이고 밀리면 안 보이고 이래서 매매를 제대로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니시스로 좀 꽤 먹었어야 되는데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이니시스 보면 여기 이제 아침부터 관심이 있어서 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한 번은 했죠. 한 번은 해서 한 뭐 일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나왔다가 이 눌림에 다시 사야 되는데 이때는 또 수급이 안 보이고 여기서 수급이 보이고 이때는 안 보이고 여기서 보이고 계속 이런 식이라서 오늘 매매를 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건 수급주라고 적어놨죠. 여기 이제 돌파 생각한다고 적어놨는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때죠. 여기서 돌파를 생각하고 있다 해서 말씀드리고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커트했습니다. 왜냐면은 수급이 계속 있다 없다 해가지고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좀 튀어버리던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큐라클도 저는 매매를 이제 했는데 언급을 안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너무 거래량이 없고 이런 종목들은 언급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들고 있다가 이게 튀길래 사서 커트했는데 좀 더 가긴 했죠. 그래서 큐라클이라는 종목도 계속 눈여겨보고 있다라고는 말씀드렸죠. 구름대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 지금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차트는 좋아요. 이렇게 해서 눌림을 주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제가 좀 선호하는 차트고 많이 밀렸다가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종목군입니다. 음, 알루미늄이 오늘 좀 잘 갔는데 남선 알루미늄은 못하고 조일 알루미늄만 짧게 좀 한번 해본 것 같습니다. 버킷도 한번 튀었어요. 근데 버킷은 튀었다가 다시 다 빠졌습니다. 계속 이런 식인 것 같습니다. 계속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장기로 한번 보자 이런 말씀 계속 드리고 있고요. 금강철강도 계속 이제 이때부터 움직이고 있죠. 예, 근데 아침엔 안 가고 오후에 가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음, 상치면은 이제 조일 알루미늄을 보자라고 말씀드렸어. 열 시 이십구 분이죠. 상을 가면은 조일 알루미늄을 매매하겠다는 겁니다. 이때, 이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 조금 샀어요. 사서 그 남선 알루미늄이 브이아이 갔을 때, 예, 조일도 같이 튀어서 그냥 커트하고 나왔다가, 어, 다시 사야 되는데 다시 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예. 결국에 이제 보면 남선이 상을 가도 다시 다 내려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대장주만 가지 이, 삼 등주는 잘 안 가더라고요. 저도 이거 두 번 정도 뭔가 매매했는데, 예, 너무 급등락해서 수익이 저조합니다. 예, 뭐 육만 원밖에 안 되죠. 자, 한 시기가 이제 이때 입질만 좀 하자 했습니다. 열한 시 십구 분이죠. 열한 시, 열한 시 십구 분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입질만 좀 해보자. 이 종목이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좀 소액만 사보자 해서 보는 겁니다. 지켜보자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 더 사거나 이러지는 말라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요약을 해놨죠. 예. 중소건설, 일성건설, 금강철강, 한국가구, 한신기계, 한전산업. 한국가구도 오늘 매매는 못했는데 한번 체크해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얼마까지 밀릴지는 알 수가 없지만 밀렸다가 반등은 여기까지다. 중심가까지는 반등이 나온다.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두 번 사서 반등에 수익 내고 나오는 그런 전략은 가능했다라고 봅니다. 근데 너무 리스크하죠. 그 저도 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일성건설, 금강철강인데 갑자기 튈 수 있으니 튀면 위로 추가할 생각입니다. 그죠? 한 시 이십사 분, 이십일 분 정도 온 거거든요. 금강철강 얘기거든요. 그래서 금강철강을 한 시 여기 한 이십일 분, 이 분 여기서 이제 계속 말씀, 여기서 이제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음, 느낌이 계속 오는 겁니다. 가려고 하나? 가려고 하나? 이런 느낌이 온다는 거죠. 그러다가 탁 튀면 여기서 이제 매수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서 짧게 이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짧게 수익 내고 나오고 더 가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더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수익 내고 나오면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들고 있어가지고, 어, 더 큰 수익 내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오늘은 오늘 수익이 이제 꽤 크게 났어요. 이백오십 대죠. 예, 두 개 들고 있던 게, 예, 여기는 이제 하나 대 투고 여기는 키움인데 두 개 들고 있던 게 이제 꽤 수익이 나서 오늘은 좀 편하게 매매하려고 했었는데 좀 잘 얻어 걸렸죠. 내일 올라갔으면 저도 버텼을까? 핑계를 대보지만 아무튼 뭐 저는 좀 빨리 파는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뭐 분할 매도해서 끝까지 수익 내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그 다른 거죠. 예, 저는 뭐 이렇게 매매하는 스타일이다. 예, 왜냐면 이게 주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력은 오늘 이니시스였습니다. 근데 못 먹었죠. 카톡방에 뭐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들어와 있어가지고 농담을 제가 못하겠어. 캡처해가지고 뭐 이상한 얘기를 자꾸 하니까. 여기 들어와 보면은 제가 뭐 돈 받으려고 사기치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좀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인지 충분히 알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삼성 대형주 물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삼성전자랑 뭐 이런 얘기들 좀 있었고요. 금강철강이 좀 안 밀렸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라인에서 금강철강이 안 밀리고 있죠. 팔천칠백삼십 원에서. 그래서 한번 튀면은, 예, 수익 날 것 같아가지고 소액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으면 또 나오는 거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짧게 짧게 매매하는 겁니다. 계속 연습하는 거고 단타를 하는 거죠. 특히 시간을 항상 기억하세요. 두 시 삼십 분 초고수라도 손절하는 시간이다. 절대 오장에 여러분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매매 안 하는 게 돈 버는 길입니다. 한신기계에 집중해야 된다 말하고 있죠. 두 시 삼십칠 분 한신기계로 집중하자. 딴 종목 얘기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금강철강 제가 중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내려오는 거 잡다가 손실 볼 수 있다. 매매를 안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제가 가격도 한번 팔천 원 깨질 것 같다라는 말을 좀 했습니다. 여기 보면 팔천 원에 깨질지 보자. 예, 이런 얘기 좀 드렸죠. 이전부터 말씀드렸어요. 팔천 원이 한번 깨질 것 같다라는 말을 계속 드렸고, 이 팔천 원 이하 사면은 올라온다는 말도 좀 드렸죠. 결국에 종가는 팔천 원 거의 근접해서 마감하죠. 여기서 손절하는 물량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손절하는 물량이 있고, 예, 그 물량을 받고 종가는 이렇게 올려준다는 거죠. 근데 내일 갭하락할 수가 있고 갭상승할 수가 있고, 이거는 내가 알 수가 없다. 두 시 삼십 분에 꼭 기억하자 이겁니다. 예, 절대 여기서 매매하시면 안 돼요. 예, 왜냐면은 시간이 두 시가 넘었기 때문에. 사료 쪽이 좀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료를 제가 안 하는 이, 그 이유가 있습니다. 현대 사료가 이제 내일 이제 매매가 되겠죠. 그러면 다 튈 수가 있는데 제가 사료 쪽을 안 본다고 했죠. 근데 한일 사료 보면은, 어, 올랐네요. 아, 올랐네요. 예, 두 시 사십칠 분. 근데 저는 이제 이걸 못 하겠는 거죠. 예, 사료가 과연 갈까? 거기에 대한 의문이 항상 있기 때문에 이걸 못 하는데, 어, 사료 테마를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해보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좋으니까. 여기서 올라갈 만한 차트였으니까. 근데 저는 아, 이게 사료가 과연 될까? 계속 의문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가, 가기는 가네요. 예, 이것도 가고 아마 누보라는 종목도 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누보도 엄청 튀었네요. 이게 저도 이제 안 하는 테마가 있다는 거죠. 음, 저는 지금 이제 윤석열 쪽으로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건설, 철강, 그리고 원전, 그리고 인테리어 이렇게 계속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급등주 눌림이라고 해서 차트만 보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맞든 틀리든 자기만의 기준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성건설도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딱 이틀 쉬었죠, 오늘까지. 그래서 내일 한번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막판에 한신기계를 조금 더 예, 사서 넘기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올라와서 한신기계를 조금 더 사자. 세 시 육 분이죠. 예, 이 정도 됐죠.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왔으니까, 예, 구천 원대를 넘어왔으니까 조금만 더 사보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장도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지수가 양매도인데 종목들은 좀 움직이고 또 선물은 오늘 매수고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이 나오고 또 러시아 전쟁 이 부분이 좀 완화가 되고 이래야 장이 좀 정상적으로 갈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시장이 좀 쉽지가 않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테마주들이 좀 시세를 주기 때문에 테마주들을 잘 고르면은 수익 내기가 꽤 좋은 장입니다. 한번 가면은 이십, 삼십 퍼센트 튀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 따라가지 말고 항상 저가를 노리거나 한번 올라간 다음에 눌림을 좀 노리거나 해서 매매하면 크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도 매매한다고 다들 고생하셨고 성공 투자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좀 괜찮은 종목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